이제 시월을 뒤로 간 채, 예, 예. 뒤에 안 들려도 되죠? 예. 어, 어저께가 바로 이제 시월을 마지막으로 하고, 에, 이제 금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한 두 달 남짓했는데, 우리 동덕여대 김 연출을 담당하고 계신 우리 김미애 교수님 잠깐 일어나시죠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우리 저 키직단 여러분들 정말 에, 멋진 공연. 저는 난생 태어나서 처음 이런 일을 해봤습니다.
그 아주 기억에 영원히 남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조영춘 의장님께서 또 자리 함께 하시고, 예. 어, 앞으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. 우리 이용 전 연극협회 회장님이시면서, 예, 포천의 그 연극을 최초로 이렇게 잘 해놨고, 금년도에 시립극단이 생겼습니다. 예, 창단했고, 우리 김정환 교수님이 또 오시고, 예. 우리 포천시 또 적십자봉사의 김신인 회장님 또 오시고, 예. 새마을금고의 차영수 회장님하고 또 오늘 또 이런 자리에 또 오셨는데 우리 이경목 새마을 회장님, 포천의 문화예술을 대표하는 우리 예총 회장님께서 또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. 청소년 지도위원장님도 오시고 또 잘 안 보입니다, 이 빛 때문에. 예. 아무쪼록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. 문화예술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담당 국장입니다. 주경현 국장이 저 중간에 계십니다. 아, 우리 윤희철 교수님 저 중간에 보이시네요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저희 시민을 대신해서 이 다음에 또 좋은 공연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아무쪼록 오늘 다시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